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메가카운트가 오픈했다고 합니다. 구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메가카운트가 진행을 하고요. 현재 영상을 찍는 토요일은 엠포, 그러니까 이제 티알지와 엠포가 새롭게 나온 노블 백 렙짜리인데 엠포를 뽑았기 때문에 이날 영상을 찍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어, 십사일은 프라임 하이틴과 티알지 노블, 그리고 십오일, 십육일은 윈체스터와 크리스가 존재하는데요. 왜 갑자기 저번에 나온 얘들이 나왔나 해서 보니 저번에 윈체스터와 크리스는 소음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노소음기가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십칠일은 엠포 소음기로 끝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메가카운트를 하는 방법은 메가카운트 묶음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천 개, 뭐 삼천 개의 판이 존재하는데, 보시면 프라임 하이틴은 특급, 티알지 노블 백 렙은 뭐 대박, 더블 선택권은 행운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행운은 천, 특급은 이천, 대박은 삼천 개의 판이 존재하고 삼천 개 중에 한 개가 들어있고, 세션 일과 세션 이에 해당하는 시간에만 도전을 할 수 있으며 카운트 갱신 횟수는 모든 서버 통합입니다. 저번까지는 각 서버별로 횟수가 따로따로 돼 있었는데 현재 보시는 이 비주류 있는 애들이 너무 안 뽑다 보니까 통합을 시켜놨어요. 그 통합을 시켜놓은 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이런 엠포 같은 거는 빨리빨리 사라져서 좋은데 프라임 하이틴, 와, 걔들은 이게 일 초 만에 싹 사라지고 일 초 만에 싹 사라지고 일 초 만에 싹 사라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내려가잖아요. 하이틴은 진짜 일 초 만에 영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그거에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뭐 아무튼 이렇게 남들과 일 회, 십 회, 오십 회 뽑기가 존재하는 이 메가카운트를 같이 뽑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메가카운트 뽑힌 장면만 보여드리고 바로 티알지 백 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뽑았다! 메가 쇼타임! 와, 뽑았다! 이거지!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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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떨어질 때쯤 되면 한 천구백에서 한번 오십 번 누르고. 그러니까 이게 돈 많은 분들은 괜히 깔짝깔짝 하다가는 망해서 그냥 한 번에 진짜 백오십 개를 쓰든 이백 개를 쓰든 먹어야 돼. 이거거든요. 아, 역시, 역시.
뽑기가 쉽다고 느껴지시나요? 누군가는 백만 원 무과금도 하고 네 시간 동안 뽑기 시도한 계정도 있으니 하지 말라면 하지 마. 유유.
그런데 여러분들 이번에 왜 티알지와 엠포가 나왔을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 티엠아이를 한번 하자면, 그러니까 다 출시를 했었고 티알지와 엠포만 남아있었기 때문에 현재 플리마켓에는 지십팔까지 풀려있고요. 나구사와 사이가가 이제 다음번 플리마켓 그리고 개조 시스템으로 풀릴 거고, 윈체스터와 크리스가 제가 십이월 달로 예상해놨는데 이천이십육 년 이월 달쯤 좀 되게 늦게 풀 것 같고, 이것도 한 팔월 달쯤 풀 것 같아요. 현재 보시면은 지금 나구사랑도 아직도 안 풀리고 있는 거라 조금 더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에이케이와 에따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티알지와 엠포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메가카운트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각각 이벤트에 대한 링크도 있으니 여기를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설명 제일 하단에 있으니 참고하시고, 아무튼 여러분들 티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티알지 노블 백 렙이고요. 일단 외형만 보면 솔직히 이게 이쁜가 싶기도 합니다. 티알지는 왜 이렇게 근데 옛날에 쓰던 기억만 있어가지고 그런가 좀 더 날렵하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이런 멍통한 티알지 좀 싫어하거든요. 아닌가, 이거 내 착각인가? 기본 티알지 한번 들고 와볼게요, 여러분들. 기본 티알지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노블, 기본, 노블, 기본, 노블. 아, 원래 티알지도 이렇게 안 얇았네. 흑룡 같은 게 얇았나? 흑룡 한번 들고 와볼게. 흑룡도 이렇게 어, 멍통했구나. <laughs> 이게 참 착시현상이라는 게 있다니까. 이게 솔직히 여러분들 서든어택 티알지 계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이게 어떻게 흘러갔냐면, 처음은 티알지 카모를 썼어, 노소음기. 그러다가 티알지 소음기가 공적으로 나오면서 이 소음기를 쓰다가 서든어택이 드디어 이제 현질을 만들어서 아까 그 흑룡을 만들었고, 그러다가 이제 노블 마이건 투로 이제 넘어오면서 이렇게 나온 건데, 어, 뭔가 이렇게 덕지덕지 뭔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좀 그냥 뚱뚱해 보이네. 어. 자, 그 다음은 swap 한번 볼게요. 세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Swap하고 이제 쏘는 거 회줌으로 쏠게요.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재장전 보겠습니다. 다시. 자, 그 다음에 표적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 오른쪽 킬 로그를 한번 보십시오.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아무튼 백 레벨의 장점은 히트 데미지라고 하죠. 요게 바뀐다는 것도 장점이고, 적을 죽이면 이렇게 시체가 불에 짜자자자자 하면서 사라져. 그래서 보통 게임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쓰리깡 요런 데서 적이 딱 죽으면 이렇게 시체가 남잖아요. 이 시체가 내가 이렇게 봐야 되는데 상대방이 딱 들어올 때 시체를 탁 싸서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이제 훈련소라서 시체가 사라지는 건데, 아무튼 노블 백렙을 사용하면 요게 사라져서 시체로 내가 억까당하는 일은 없어진다. 단 이게 랭크전에선 또 단점으로 작용을 하는 게, 일반적으로 랭크전은 이제 죽으면 왔다 갔다 볼 수 있어요. 왔다 갔다 볼 수 있는 게 한 이 초 정도? 한 일 점 오 초 정도를 이렇게 왔다 갔다 보면서 상대 철다리 뛰는지 뽑기로 올라오는지를 볼 수 있는데, 내가 이 백렙한테 죽으면 상대방을 죽인 그 시점으로 에임이 딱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되는데 이 상태로 한 사 초 정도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을 더 오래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락정에서 죽었다. 상대한테 탁 죽었는데 원래 같으면 일 초, 이 초 하면서 우리 팀한테 시야가 딱 넘어가는데 여기 딱 죽고 일, 이, 삼, 이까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지금 라코 뛰는지 뭐 그런 거다. 정말 이게 사소한 것 같은데 높은 티어에서는 가끔씩 참 이렇게 적용할 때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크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 그래서 그냥 백 렙 쓰고 싶으시면 백 렙 써도 되는데 요즘은 랭크전에선 구십 렙을 많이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반투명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반투명이고요. 아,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역시 반투명 써야 돼. 어, 이 무기만 반투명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이건투나 특정 스킨들은 이 반투명이 적용될 시 손까지 반투명이 되기 때문에 시야방해하는 게 사라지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노블 백 렙은 마우스 휠 클릭을 하시면 특수 효과를 보여주는데, 뭐 로얄 같은 경우 보조무기를 쏘고, 뭐 노바 같은 경우 칼을 휘두른다거나 헌트 같은 경우 칼폭을 던지는데, 이 엠투는 뭐 데미지 같은 것도 없고 <laughs> 진짜 그냥 음, 보는 거, 어, 그냥 진짜 보는 거 한 번만 더 볼게요. 그래서 뭐 이건 그냥 진짜 그냥 돌아다니다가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여러분들. 하다가 근데 이렇게 뭐 줌을 키고 쏠 수는 있어서 어, 뭐 그건 다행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개인에서 딱 십 킬만 하고 엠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십 킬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요런 자리 자리 잡아. 어. <laughs> 깜짝아, 나 핵인 줄 알았네, 씨. 아니, 사람이 공중에서 사라졌다니깐요?
큐티야 좀 친해? 아유, 까비. 이 채팅 러쉬. 뭐야, 어디야? 홀 사운드네, 격자. 일로와, 일로와. 큐티 일로와. 큐티야, 한 번만. 안돼. 아유, 이 깜짝아. 그렇지. 큐티 아니었네. 오. 아, 제발, 제발. 아, 근데 무슨 지 육백인데 터진 소리가 다이나처럼 다이나냐, 완전히. 어디지? 안 돼!
Revenge shot.
어, 여러분들 잘 봐요. 어, 방금, 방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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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 와 불타면 사라지죠? 더 이쁜 이모, 그게 있는데. 아, 나 죽었을 때 한번 보고 싶긴 한데. 바비. 쭉! 아라라라라라라. 아이고. 근데, 이 뭐랄까요? 이 티알지를 쓰다 보면은 가끔 적응, 적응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Revenge shot.
그때가 이제 뭐냐면 티알지는 에답보다 이속이 빨라. 어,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아무튼 일단, 일단 나갈게요. 에답보다 이속이 영 점 일 초 정도 빨라요. 그래서 이게 영 점 일 초 빠른 거 가지고 뭐 그러냐 하겠지만 불킹 나가는 이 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요게 일반 에답보다 살짝 빨라. 그래서 에답을 주로 쓰시던 분들 혹은 티알지를 안 쓰신 분들은 좀 더 길게 나가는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나가지만 평소 에답만큼 제동을 딱 걸면 더 길게 나가게 되는 게 있어서 그걸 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 엠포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노블 백 렙들은 한 발씩 더 줘요. 여섯 발. 그러니까 더블이 재장전이 느린 대신에 여섯 발인 그런 효과를 갖고 있는 마이건 투인데 그 더블의 재장전도 빨라진 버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페널티가 없는 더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자, 엠포 swap 보겠습니다. 뭔가 살, 살짝 영 점 영일 초 정도 거슬리는데 마지, 마지막이. 자, 그 다음에 재장전. 어, swap 한 번만 더 볼게요, 여러분들. 자, 재장전.
오, 이건 나쁘지 않네. 난 킬 로그 보세요. 음, 반투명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엠포는 반투명 달아버리니까 이쁜데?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근데 이제 엠포를 좀 안 쓰는 추세잖아요, 여러분들. 스나야 어차피 다 한 방은 뜨니까 뭐 취향 차이로 이제 뭐 윈체는 반샷이 잘 뜬다 해도 뭐 한 발이라서 뭐 쓰고, 스나는 진짜 취향 차이로 쓰긴 하는데 솔직히 라플류 같은 것들은 이제 안 쓰잖아. 파마스가 좋아도 뭐 엠포가 좋아도 엠피엑스 쓰리가 사기여서 다른 게 사기여서 사기인 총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이런 엠포를 안 쓰는데, 이번 무기 개편, 이제 무기 개편을 슬 할 때가 됐거든요. 거기서 엠포를 한번 더 하지 않을까, 어, 한 번 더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있어요. 근데 생각만이라 서든어택이 해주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를 상향시킨다 해서 엠포 게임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서든어택이 무기 개편을 한다는 거는 다음 서든 패스 스펙터에 대한 그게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특총들 죽이고 스펙터 껴라 뭐 이런 느낌으로 무기 개편을 할 생각도 있기 때문에 저는 아마 엠피엑스는 죽어도 스펙터를 위한 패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 반투명을 달아두면 아까 뭐 불빛이 뭐 벙 벙 하는 게 다 사라져. 어. 그래서 그런 이펙트가 싫으신 분들은 무조건 반투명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수효과, 이것도 아무런 능력이 없는 특수효과. 그래도 이거 하면서 싸지니까 걱정할 건 없다. 자, 여러분들 십 킬하고 이제 통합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십 킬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진짜 엠포도
Revenge shot.
서든어택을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안 쓸 지연정 이런 참 갬성이 무시 못해. 어디야? 아오! 옛날 엠포 헤드슈터는 엠포인데 요즘은 이제 엠피세븐이죠. 뭐야? 뭐야? 여, 아니 여기 쏘신 거예요? 머리 있는 적한테 숨어주고. 근데 엠포도 그냥 마우스 꾹 눌러야겠다. 얘 괜히 뭐 잘 맞추겠다고 일 점 사 쏘는 순간 탄 튄다. 오히려.
어, 오히려 좀 그런 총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명중률 좋고 반동이 심하지 않은 총들은 오히려 일 점 사를 쏘면 말리더라고요. 뭐 디알티 같은 것들은 이제 일 점 사가 좋은데 엠포, 뭐 커고사, 그리고 시그 이런 애들은 그냥 마우스 꾹 누르고 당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 끝.
좀 더 놀고 싶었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엠포와 티알지 리뷰 끝냈고요. 뭐 아무튼 이번에 노블 백 렙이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는데 현재 노블을 보시면 세트 효과에 열네 개가 적혀 있어요. 바로 디알티와 갈입니다. 디알티와 갈은 서든어택 이십 주년 이벤트로 피씨방 하루 이벤트를 열었었죠. 거기서 이제 얻을 수 있었던 특별한 이벤트 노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과연 이게 백 렙이 나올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뭐 가능성은 있지 않겠냐. 얘들을 이벤트로 뿌렸으니까 이벤트로 뿌린 걸 특정한 누구에게 준 게 아니잖아. 모든 서든 유저가 그 이벤트만 참여를 하면 얻을 수 있었던, 이론상 모든 유저를 다 줄 수 있었던 이벤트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백 렙으로 하면서 얘들은 거래가 불가능일지언정 라고 하면 또 더욱 안 돼. 아, 안 되겠다. 안 나오겠다, 여러분들. 이거 나올 수가 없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자면, 제가 아까 엠포를 사용하려고 엠포를 오픈을 했어요. 오픈을 할 때 여러분들 뭘 보셨죠? 오십 레벨 이미 사용한 무기라고 해서 개봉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디알티와 갈을 쓰고 있기 때문에 개봉을 못해요. 그럼 여기서 생기는 해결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해결책은 얘들을 이벤트를 달아버리는 거예요. 왼쪽 위에 이 이벤트 동그라미 쳐서 얘들은 이제 별개로 노블 세트 효과에서 빼버리고, 어, 말도 안 되게 빼버리고 거래 가능한 이제 갈과 디알티 백 렙으로 추가를 하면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뭐 근데 그것도 확률이 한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좀 희박한 확률이라 나오진 않겠지만, 그렇게 따지자면 이제 다음 메가 카운트 때 신규 백 렙, 그러니까 노블이 끝났으니까 마블이 시작될 확률이 있을 수 있구나. 마블 또한 노블과 비슷하게 능력이 없으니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마블 백 렙이 나온다면 얼마나 이쁠까? 음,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갈, 디알티는 메가카운트에 나올 확률이 뭐 없지는 않다. 단 너무 희박한 확률이다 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마블. 근데 당장 다음 메가카운트 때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막 그런 식으로 일단은 노블 한 번 더 재탕하고 그 다음에 신규 프라임을 하면서 한번 버팅기다가 현재로는 다다음 번이죠. 다다음 번 메가카운트 때 마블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정리해 드리면서 이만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